오늘의 메뉴는 이거 먹으면 배탈 난다고 엄마한테 그렇게 잔소리 들으면서도 기어코 등짝 스매싱 맞으면서 사먹었던 아련아련한 추억의 간식 슬러시. 슬러시는 학교 앞에서 사먹어야 제맛. 콜라맛, 오렌지맛, 포도맛, 소다맛까지 구십 년대 초 편의점들이 들어서던 때에 세븐일레븐에서 슬러시 사먹었던 그 시절을 회상하며 그리운 추억의 메뉴 슬러시를 직접 만들어보자. 오늘의 재료 소개. 플라스틱통, 얼음, 알록달록 음료수, 소금, 지퍼백, 숟가락. 먼저 플라스틱통에 얼음을 부어준다. 맛소금 말고 굵은 소금을 얼음량의 십분의 일 넣어준다. 어? 십분의 일 맞아? 그 다음 볶아, 아니 섞어준다. 지퍼백을 열고 좋아하는 음료수를 부어 부어준다. 먹고 싶은 만큼 부어 부어준다. 몽땅 다 붓기. 지퍼백에 공기를 쫙 뺀 다음 입구를 닫아준다. 음료수 주변을 얼음들로 감싸준 뒤 뚜껑을 닫고 shake it shake it. 이렇게 방정맞게 흔들어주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한다. 다음 블루 사파이어 빛 영롱한 파워에이드 슬러시. 또 먹고 싶은 만큼 부어준다. 똑같이 지퍼백에 공기를 빼준 후 흔들어준다. 다음 경험을 살려 아까보다는 침착한 속도로 통을 흔들어준다. 이제 뚜껑을 열면 짜라란. 자, 보이는가? 뿅하고 생겨난 이 얼음 결정체가 파워에이드보다 고운 결정체들이 만져지는 환타들. 아우 손시려. 그렇다면 이쯤에서 열려라 원리사전. 슬러시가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 알아보자. 얼음에 소금을 뿌리면 얼음의 온도가 내려가게 되는데 이와 동시에 어는 점이 내려가기 때문에 얼음이 빨리 녹으면서 주변의 열을 모두 흡수하게 되는 것이다. 즉 슬러시가 열을 뺏기며 얼어붙는 것. 열려라 원리사전 끝! 영롱한 얼음, 아니 슬러시를 컵에 부어준다. 오늘은 뚜먹데이. 슬러시는 이렇게 빨대로 부셔 먹어야 제맛. 이 동남아 에메랄드빛 바다색이 보이시나요? 얼음이 좀 크게 만들어졌으니 정성스럽게 뿌려 먹읍시다요. 이번엔 보기만 해도 상큼한 환타 슬러시. 탈탈탈 컵에 부어주고 빨대로 맴매를 해준다. 맴매 맴매. 이렇게 환타와 파워에이드 슬러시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상큼해. 아우 시원해. 살짝 녹은 환타 슬러시가 촬영하는 동안 쌓였던 갈증을 한 번에 날려줍니다요. 자, 다음 파워에이드 슬러시. 캬, 말해 뭐해. 따봉. 올 여름은 슬러시와 함께 시원하게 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